네, 이렇게 대규모 피해 사례까지 나왔지만 가상화폐 투자 열풍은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수십억 원도 쉽게 번다는 소설 같은 얘기가 돌면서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한 번 빠지면 새벽 세 시까지 시세를 확인한다. 다른 돈벌이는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이런 중독에 가까운 증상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김민관 기자가 직접 만나봤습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하기 때문에 수시로 체크하는 부분도 있고요. 숫자가 정말 미친처럼 변하거든요.
망가지는 것도 한순간이라고 느껴요, 요즘에는.
눈 뜨자마자 잠들 때까지 머릿속엔 비트코인이 가득했습니다. 쉽게 큰 돈을 벌었다는 주변 사람들 얘기로 시작했습니다.
주변 친구들이 이제 돈을 많이 벌다 보니까 어, 나도 한번
시장 분석도 필요 없었습니다. 그저 돈을 넣고 바라보기만 하면 됐습니다.
아, 나도 할 수 있겠구나. 나 같은 일반인이 이제 돈을 번 걸 봤을 때
사실상 도박에 가까웠다고 말합니다. 한 번 빠지면 일상적인 돈벌이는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너무 큰 돈을 만져보게 되니까 아, 앞으로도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것 같거든요.
이러는 사이 중독에 가까운 증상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계속 해놨던 것 같아요. 회사에서도 그냥 창을 아예 옆에다가 모니터 옆에다가 빼가지고.
자기 전에 이제 보기 시작했는데 한 새벽 두세 시까지 본 적이 있어요.
비트코인 같은 가상화폐는 주식과 달리 등락폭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 번 돈을 잃어도 다시 만회하겠다고 나설 때가 많습니다.
이 버블이 솔직히 좀 더 갈 수 있다는 기대감이 좀 있어서 이거를 쉽게 팔 수가 없더라고요.
전문가들은 미래가 불안한 젊은 층이 가상화폐 투자를 탈출구로 여길까 우려된다고 했습니다. 제이티비씨 김민관입니다.